뭐든지 느려요. 하여튼 뭐, 아니 뭐 스게는 쟤는 항상 보면요. 아니 스게 업데이트 한다면서 업데이트를 했더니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아니 또 씨, 업데이트 하면서 그 업데이트를 또 해야 되니까 아 이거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새로운 길은 뭐 나요 안녕? 멍멍이 쟤는 아직도 립변을 안 하네요. 샬러 티저 정책 변경, 방송 입장 시에 인사말 기능 추가, 할로 채팅창 별도 표시 추가, 기타 버그 안정성, 이건 저도 모릅니다. 방송 통계 정보 기능 추가, 방송 채팅 view 부하 개선, 이게 몰라요. 일상 방송 카테고리 추가, 프로필 트로피 페이지 추가, 라이브 탭 개편. 그렇군요. 사격 름만이 반갑습니다. 오늘 마크 안 해요. 아니 뭐 제가 마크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지금 매니저를 보니까 제가 뽑으려면 매니저들이 없습니다. 아, 쓰게 딱히 업데이트 할 게 없길래 업데이트 안 했습니다. 지금 업데이트 하는 이유는 아, 저 리방할게요. 업데이트하고 올게요. 양심적으로 3분만 더 하고 방종할게요. 아, 지금은 정식 그게 아닙니다. 이제 보시면 아니 이분들은 내가 줘도 의지 하명나나? 그러니까 빼야죠. 안 오는 애들은 빼야죠. 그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명입니다. 지금 4명이 남죠. 누나, 누나. 안녕. 지금 렉이 걸립니다. 일단 지금 출조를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됩니다. 아, 뭐 하는 건 자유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아, 제 목이 아, 치킨 시킬까? 치킨 시킬까?
저녁 안 먹었거든요. 제가 늦게 일어나서 안 먹었어요. 안 먹음. 안 먹음이 맞겠지만 말이죠. 아, 나는 31개야. 많지? 생각보다 많다? 18개. 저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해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아, 뭐냐면 제가 5분 이상 분명히 많이 했는데 불구하고 보면 만이라고 난리 있네요. 예, 보시면 제가 아직 6만원 이상 내진 않았고 한 5만 3천원 정도 썼습니다. 푸른슈님 반갑습니다. 그러세요. 나연이 누나 이야기 많이 해요. 뭐 저도 자랑할 건 딱히 없는데요. 뭐 보시면 300번 달성 이게 아직도 안 됐어요. 아, 심지어 500번 달성도 안 됐습니다. 아니 도대체 제가 5분 이상 안 한 게 그렇게 많아요? 아, 100개 넘도록. 안녕 형아, 안녕 시청자들아. 아마 이게 오류 뜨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 분명히 대부분 5분 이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5분 이상 안 된 게, 아, 여기 보니까 있네요. 아, 이거 씨 인정 안 된 거네요. 그러니까 0초 돼 있는 거는 거의 인정이 안 된 거네요. 보면 5분 이상 거의 다 했거든요. 보시면. 근데 왜 나는 안 됐다고? 아, 여기 0초 또 있네요. 17초 에바. 치킨 먹고 싶죠? 저도 치킨 먹고 싶습니다. 근데 뭐 지금 올라나 모르겠는데 배달 한번 시켜볼까요? 치킨 배달해볼까요? 아, 또리티비님 반갑습니다. 아, 근데 지금 치킨 배달이 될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이게 지역마다 다르거든요. 뭐 씨, 전부 다 24시간 하는 건 아니고, 아니, 보통 뭐 11시에 끝나는 데도 있고 뭐 또 10시에 끝나는 데도 있어요. 특히 우리 지역은 뭔 시골인지. 아, 치킨 배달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전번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어딨지? 아, 잠시만요. 제가 치킨 시켜보고요.
아, 이게 아니네. 어디 갔니 이게? 치킨 배달 사라졌네요. 치킨 배달을 했더니 치킨 배달 종이는 어디 갔지? 몽땅 다 사라졌어요. 와, 그럴 리가 없지. 자, 그러면 아, 야, 우리 지역에는 그런 게 없어. 저 나가야 돼. 이씨, 우리 학교 근처에는 그런 건 없고, 뭐 간단한 뭐 그냥 치킨, 일반 치킨 뭐 그런 건 있어요. 저번 주 금요일에 내가 치킨 시켜 먹었으니까 토요일, 수요일, 금요일, 목요일이잖아. 어? 금요일 있다. 금요일에 없네. 그럼 목요일에 시켰나? 오늘? 오늘? 잠시만요. 뭐 배달 지역은 뭐 번호는 그냥 한 군데만 적어도 될 것 같은데 번호가 어디 갔니? 이거 씨, 쿠폰도 어디 갔어? 쿠폰은 다 사라졌네. 어디 갔냐? 쿠폰 다 사라졌냐? 야, 아, 쿠폰 다 사라졌어요. 헐, 이 말도 없이 사라지는 쿠폰들. 아니, 어떻게 된 건지. 아, 하여튼 치킨은 시킬게요. 뭐 시킬 수 있는지 모르겠고. 아, 이가가 추준 고마워. 벤설이 안녕. 그 가까운데 옛날 동도 아이씨 그게 없다니까. 아까 있었는데? 아까 씨, 아까 있었는데? 뭐였지? 아까 있었는데 분명히 아, 여기 떨어졌구나. 8 보자. 053인가? 802. 잠시만요. 전화 받는지 모르겠네. 네, 여보세요. 아, 지금 주문 받나요? 아, 네. 잠시만요. 어디 갔지, 유니폼이? 어, 그 뭐지? 눈꽃 시리즈 한 마리랑 뭐 양념치킨 한 마리 이렇게 카드 결제로. 아니요, 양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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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다? 주문 끝. 주문 끝났어요. 주문 끝났어요. 제가 주문을 했고요. 이제 돈만 내면 되는데, 아이씨, 왜 트위치는 뭐 영동이니까 뭐 들어가도 별 문제는 없습니다. 자메이카! 자메이카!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벤트 있는데요? 이벤트 뭐야 이거? 궁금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안 들어가져요? 좀 제발 들어가줘요. 이씨. 아저씨 들어가줘요. 아, 나 이딴 거 못하잖아. 아저씨 들어가줘라고. 헐. 와, 이거 대박이네. 와, 배그 이벤트라네요. 배그 이벤트. 드디어 기다린. 근데 저는 안 하는 게임. <laughs> 아, 내는 안 하는 게임 하네요. 우리 스게님 너무하셨어. 나만 그래. <laughs> 나만 그래요. <laughs> 아, 하여튼. 네, 배틀그라운드. 아니, 해봐. 아, 근데 방송해야 돼. 방송을 킨 채로 인정을 해야 되는 거야? 아까 내 목소리 왜 이러냐? 잠깐 리방할게요. 제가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 배터리가 왜 이러냐?